앵무새의 모습을 카메라에 남는 남성. 그런데, 앵무새가 다가오더니, 갑자기 남성의 머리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날개를 퍼덕거리는데요. 이를 지켜보는 전문가의 한마디. 해피 타임을 즐기고 있는 앵무새, 그렇게 사진 작가는 자연의 축복을 제대로 느끼며 목에 발톱 자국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발칙한 앵무새의 이름은 카카포로, 한때 개체 수가 50마리까지 떨어진 적이 있는 심각한 뉴질랜드의 멸종 위기 중으로, 당시 이 남성들은 몇안 남은 카카포를 관찰하기 위해 숲에 들어왔다가 아주 진귀한 풍경을 목격했다고 합니다.